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갑자기 또 덥네.
에?
여기 오늘 저 축제합니다. 축제. 문화가타 축제. 그래 한번 와봤습니다. 원래 알고 온 건 아니고 가다 보니까 축제 하길래 그냥 들어와 봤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였길래 뭐 하는가 싶어가. 요 빨간색은 뭐지? 저 그건가요? 조깅 동아리 뭐 그런 것 같은데. 아, 맞네. 러닝, 티에 러닝 적혀있네요. 이건 뭘까요? 무슨 가마네, 가마. 아, 저 애들이 저거 옮기기 때문에 조금 작구나. 원래 되게 큰데. 그래도 저번 주부터 좀 시원해져 가지고 밖에서 좀 걸을만 하네요. 더웠으면은 못 걸어 댕겼을 낀데. 와, 사람 봐라. 근데 우리도 저 축제 이런 거를 와본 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좀 새롭습니다.
うん。すごい。ちょっとびっくりびっくり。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많네요. 자, 이제 저
お祭りがあるような、
인파 속으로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아, 샤테키? 근데 이거 하겠나? 이래 줄 서가지고. 와, 아이고야.
先に並んでる。
와, 줄이 저 뒤에도 뒤에. 저는 못하겠네. 하루 종일 기다려야겠다.
めっちゃすごいんやけど。
와,
え、これな、射的の列嘘やろ。
저까지 줄 서 있다.
見た。
와, 이거는 저 악기 맨 사람들도 있고 뭐 했나 봅니다. 뭐 이런저런 행사를 많이 했나 봐요. 우린 좀 늦게 왔나? 뭐 잘 몰랐으니까 어쩔 수 없죠.
なんかいきなり来たっけね。
이거도 뭐 있다.
なんかあれやん。
코히데 아소보.
ビー玉チンチンチンチンチンチンチンチンって。リトルジョーがこの間作ったやつ。
아, 공 땡땡땡 하는 거.
ああ、やってみたい。
그래서 좀 조그만 애들이 많이 서 있는구나. 원래는 커피집인데 오늘 딱 특별 뭐 해놨네요. 핀볼입니다, 핀볼. 와, 이거 보세요. 이 옛날에 집이랑 옆에 요 집이랑 여기 또 막 이 최신식 집이랑
見て、煙突とかあるの。
막 섞여 있네. 신기한 곳입니다. 예, 일본은 참 살면 살수록 신기한 곳이에요. 신과 구의 연결고리. 이런 그림은 어디서든 못 보지. 뺑. 와, 이런 가게도 있네. 이건 뭐고?
お酒屋さんだね。
아, 술집.
からし。
여기도 엄청 오래돼 보이는 막 조금 조그만 가게들이 되게 많습니다. 술집에 뭐 이리 사람이 많이 줄을 서 있노? 술 먹으려고.
でもこれチケット1枚って書いてある。
뭐 하나 안 해. 와, 줄 보입시오 이거.
なんかさ、湯布院の通りみたいな。
진짜네.
見て。しかもなんかキャラクター
저 춤추는 저 뭐고 저거는 땅콩이가. 10주년 감사. 이 다 줄을 서 있는 게 신기하네요.
なんか会場の本部がある。
이것도 뭐 하는 것 같네. 여기는 회장이 회장. 가수 같은 거 오겠죠? 개그맨이나.
なんかちびっこが踊りよ。
아, 치비코가 오도리요.
あ、ちびっこやなかった。お姉さんたち。
아, 네, 상다치.
あ、いいね。
저도 참 보아를 좋아했는데 어딜 가나 줄입니다. 이건 또 뭐 파노?
なんだろうか。
먹는 거 파나?
いや、なんか手作りアクセサリーとか。
아, 액세서리를 살라고 이래 줄을 서 있는 게 아니네. 요거 하려고 그거네. 슈퍼볼 요거 하려고 줄 서 있네. 걸어도 걸어도 사람하고 줄입니다. 와, 이건 뭐고 이거?
カラーサンドアートって。
아, 스나스나 모래 아트.
砂で。こう見て。あ、これとかさ、字になってる。
오, 아, 진짜네.
すごい。
우와.
これは砂？これは違うね。これは最終的にガラスに入れるんだよね。
이건 도시락을 파는데 야키소바 300엔. 와, 여기도 줄 서 있네. 이 다 줄이네요.
めっちゃ賑わってるね。
진짜 사람 많네. 와, 요거 뭐 저 풍선 봐라, 풍선.
ほんと。見て。
여기도 뭔가 하고 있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 들어가 보고 눈으로 봐야지 알겠지. 겉으로 잠깐 봐가지고는 알 수가 없네요. 아, 그냥 먹는 거 파네. 떡, 떡, 가라아게.
歌歌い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노래를. 걷다 보니 조금 이제 한적해졌습니다. 와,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
뭐가 뭔지 모르고 그냥 와 하다가 보니까 이제 <laughs> 조금 사람이 줄어들었습니다. 여기를 저희가 뚫고 왔죠. 여기가 드디어 끝입니다. 제일 마지막 가게는 솜사탕 가게네요. 솜사탕 가게. 아, 그리고 요 옆으로도 푸드트럭이 쫙 늘어서 있네요. 맛있는 거 파나. 연기 봐라. 와, 근데 요런 데는 그냥 보통 길인데 평상시에는 그죠? 뭐 딱히 여기가 관광지도 아니고, 근데 막 축제한다 이래가지고 막 길에다가 이래 막 자판 깔고 뭐 콘서트장도 만들고 뭐 가게들은 여러 가지 막 이벤트 같은 거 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네요. 아이디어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건 뽑기네, 뽑기. 와, 1등 이또 쓰고요.
ああ、ほんと。
550엔 뽑기.
どうこれ。どうする？してみる？
리틀조 뽑기. 요 뽑기가 500 플러스 소비세. 뽑기 소비세 달려있는 건 또 처음 보네.
じゃん。 <laughs> 4頭。4頭。
연또.
おー、すごいじゃん。
어? 와, 리틀조 연 4등.
あ、小鳥とかあるよ。これも小鳥。あ、鳥？
우와,
これ鳥。牛。
4등 걸렸네.
あ、これも4頭だよ。風鈴。
風鈴。
うん。こう音が鳴るやつ。
だからこの鳥にしよっかな。
その鳥にする？
うん。
うん。じゃあ、この鳥で、はい。
5등 걸릴 줄 알았더만 그래도 4등 걸렸네.
<laughs> すごい。
3等がなんか迷う。
うん。
최고인데?
運試しできたね。
4등 걸릴 줄이야.
ほんと。結構な大きい。ねえ、鳥。
かわいいか。
可愛かったよ。
뭔가 왔습니다. 뭔가 북이 왔네, 북이. 그리고 요 사무라이 같은 분들이 행차하고 계십니다. 칼 차고 있어요, 칼. 아, 혹시 그건가? 이 지역에서 이름을 날리던 그 사무라이들 자손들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좀 밀렸습니다. 줄이 밀렸어요. 옛날 느낌 나네.
요도 뭔가 합니다. 저 행렬이 피리 불면서. 아, 아까 본 그거네.
入ってきた、入ってきた。
요 사는 애들인가 보네. 와, 사람 봐라. 나도 저 피리 좀 잘 부는데. 그죠? 아까 사람 겁나 많았는데 거짓말처럼 빠졌네. 일단 저 리틀조가 아까 사람 너무 많아가 도전해보지 못한 사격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화장품 공짜로 준답니다. 근데 이거 받으면은 전화번호, 주소, 내 직장, 연봉 그 전부 다 토해내야 됩니다, 아마. 그러니까 받는 사람들이 많이 없죠. 와, 이건 아직까지 그 맞네. 사격이 갑이네, 갑. 여러분들도 저 일본 오시면은 뭐 장사하고 싶으면 사격하십시오, 사격. 잠깐 뭐가 있나 보러 왔는데 좀 오래 있었네, 제법.
うん。そうね。いや、でも賑わってるのびっくり。
진짜네.
うん。今、そんな賑わうお祭りがあるんだね。
이런 조그만 마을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일 줄이야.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なんや。
오모따이.
中に入れてよ。
리틀조가 뽑은 저 뽑기 4등 뽑기 네 책상에 저 해놓으면 되겠네.
うん。
장식 해놓으면 되겠네.
本当。
그거 보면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지.
ポッキーっていうあれ。
뽑기 뽑기 쿠지 뽑기.
いやー。
ポッキー。
근데 5등하고 4등하고 차이 너무 많이 나는 거 아이가?
そうだよね。一気にグレードアップ。
5등은 거의 뭐 꽝 같은 거고. 와, 근데 집에 갈 때 이거 뚫고 가야 되는데. 와, 좀 심한데.
ねえ。
겁나 막히네요. 반대쪽으로 가야겠네.
そうだね。
이 길은 지금 못 가겠습니다. 1시간 걸리겠네.
こっちが行ったらいい。
하여튼 막 생각지도 못한 축제 와가지고 좀 자세하게 조금 조그만 거 이래 좀 보면서 찍고 일하고 싶었는데 뭐 여러분도 그 분위기를 보셨겠지만은 그럴 정신이 없었습니다.
お、かぼちゃじゃない？
어?
あ、奥にもあるよ。
수박 아이가 수박.
奥にも。
수박 수박.
え、そうなん？スイカ？
아, 호박이네 호박.
あー、どっちかな。
호박 호박. 1등 그 소가 멋있던데 소.
牛え
우시 우시.
牛とかおった？
우시 옷다요.
かっこよかった。 5頭にも、あ、4頭にも牛おったんよ。ちっちゃい牛ね。
1등 용이 있다고 적혀져 있더만은.
おったよ。
おったよ。
아, 있었나? 나중에 다시 돌려봐야겠네.
うん。
용이 23,000엔?
あと、お父さん年の犬があった。
犬おっ たの。
아, 개도 있대?
うん。
うん。
그 적혀 있더라. 용 1등은 23,000엔 정도 가치가 있습니다.
あ、そうなん。ええ。
한번 봅시다. 저 유리새 리틀조가 저 550엔 뽑기 해가지고 뽑았습니다. 와, 색깔 이쁘다.
ね、そうやろ、そうなんよ。
なんでここ。
くちばしがついとうけん、そうそう、折れないようにじゃない？
아, 부러질까봐.
うん。
오, 괜찮네.
そう、かわいいよ。
와, 이거 놓으려면은 좀 뭐고, 이거 엄청 잘 사는 집에 이러는 거 장식돼 있다, 이거.
これちょっと、くちばし取ってみたら？
와, 빨리 우리도 저 좋은 집 사가 이사 가야겠네, 이거 놓으려면은.
いや。<laughs> 玄関とかにね。ちょ、見せてよ、お母さんも。見せてよ。
안 보여주나?
うん。
그래, 집에 가서 보자. 좋네.
うん。
宝物。
오늘부터 보물이가.
増えたね、宝物がね。折れるよ。
아, 이 새 안에, 그래, 색깔이 딱 담겨져 있더라, 그래, 안에.
そうなんよ。可愛くない？
くちばしセット。
小鳥ちゃん、このこれとかね。
잘 만들었네.
うん。可愛い。これは可愛いわ。
1000 円分の価値が。
あ、あるかも、あるかも。
이거는 그래. 1,000엔 넘겠네.
うん。
오늘 저녁은 제가 리틀조 빅조 유튜브가 드디어 18만이 되었습니다. 구독자 18만.
고마워요, 구독자분.
あ
あと, 너 아빠도 고마워요.
あ。
고맙다 그래. 와, 참 유튜브를 몇 년 했지 벌써 3년 넘었습니다. 3년 넘게 해가지고 구독자 1000명 모으는 데까지 1년 반 걸리고 18만 모으는 데까지 한 2년 걸렸네요. 시간 빠르네. 아, 진짜 많이 봐주셔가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은 저 고기 파티
うん。
하겠습니다. 파티.
감사합니다.
모두의 공이 크지. 집사람은 공이 크고, 그리고 우리 리틀조 아들 저 공이 큽니다. 네. 저는 공이 좀 작고,
응? 곰
공 고켄도는 활약도, 가츠야크도
うん。
ああ。
そう、お父さん貢献度大きいよね。
요거를
そうよ。取っただけじゃ意味ないじゃん。作る人がおらんとね。
그래.
うん、そうよ、そうよ。
고맙다.
아빠 고마워. 축하해요.
아빠 고마워. 축하해요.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화면이 다 안 당긴다. 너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게 나오는 사람이 좀 그렇죠. 매력이 있어야지 봐주지. 뭐 찍는다고 무조건 봐주는 거 아니고. 하여튼간에 일본 4등급, 뭐 한국으로 치면은 A 플러스 등급 자부동?
座布団っていう場所部位。
이건 어딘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로스 자부동. 그리고 제가 진짜 좀 먹고 싶었던 소세지를 샀습니다. 마트에서 제일 비싼 소세지를 샀어요.
うん。
뭐지?
反対やね。
거꾸로네. 이토햄에서 나온 프랑크푸르터 Bratwurst. Wurst가 독일말로 소세지란 말이죠. 갈릭이랑 레몬 파슬리 요 두 개를 샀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 소세지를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진주햄 비엔나 소세지, 그리고 켄터키 프랑크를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엄마가 안 사줬죠. 왜냐하면은 뭐 그렇게 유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먹고 싶었는데 지금은 그죠? 소세지 이 정도는 뭐 마트에서 제일 비싼 소세지 이 정도는 뭐 제 돈 주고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기 때문에, 어른이 됐기 때문에 18만 기념으로 마트에서 제일 맛있는지는 모르겠어요.
あ、落ちちゃった、キャベツが。
소세지를 샀습니다. 맛있겠네. 소세지에 막 아이고 양파, 피망 막 요거는 마늘입니다. 마늘.
うん。
쫙 올리가 오늘 막 소세지 파티다. 8개나 샀다. 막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겠다.
へいへい。
일단 소세지를 먹어보고 그 다음에 요 소고기를 좀 굽도록 하겠습니다. 로스도 올리고
うん。
소세지도 올리고.
美味しそ
와, 로스 잘 샀네.
う。やろ
와, 이거 살하고 기름하고 절묘하게 딱 섞여있네 이거.
う。めっ ちゃ美味しそうやない？
이것이 바로 4등급 로스입니다. 물론 저 5등급 있습니다. 5등급. 5등급이 최고 비싼 거고요. 좋은 거고. 오늘 먹는 거는 그 밑에 4등급입니다. 와, 요 그릴이 전기 그릴인데 이 모양이 딱 생기니까 더 맛있어 보이네.
わかる。より美味しそうに見えるね。
이 좋네요. 전기 그릴 잘 샀네.
言えるわ。
완성된 고기입니다.
ごっそんじゃない。
와, 이 그릴 자국이 딱 생기니까는 막
乗るに決まって死ぬだ。
끝내주네.
やばい。
요거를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고요. 소스 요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あ、あれがあるよ。塩。
소금만 뿌려 먹어도 맛있겠네.
うん。
집에 있는 요 garlic sea salt를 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 집에 딱 놔두놓으면 그죠? 좀 요리 좀 하는 것처럼 보이죠? Garlic sea salt. 아, 안 찍어도 되는구나.
母さん、ガーリックかけるって言ったらこれじゃない？
ん気づかない。うん。うん。
소금이 더 맛있네.
うん。
소고기는.
甘みが増すよね。
소세지 거의 다 됐네.
切ってみようか。こういう時いいね。ほら。
아, 맞네. 홈이 있으니까.
うん。スッと。
이건 좋네.
うん。あ、あー、痛かった。ごめん。ごめん、ごめん。
오늘의 메인 요리 소세지입니다.
<laughs>
물론 메인은 저 고기죠, 고기. 좋은 고기고 소세지는 서브인데 저는 오늘 뭐 메인이 소세지이기 때문에
うん。
柔らかい。
잘 구워놔.
そうやろ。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국물이 잘잘.
ハーブやったっけ、あれ。え、あれ何やったっけ、あの、ミニオンの。
ハーブやろ？
ハーブよね。
맛있나?
ハーブ。
今まで食べた中で一番美味しい。
おいしい。
うん。
いいな。
うん。
うーん。
소세지 맛있지?
おいしい。
美味しすぎて肉が進まん。
ほんまに。うん、ちょっと食べてみか。
うん。
あか、うわ、ほんとね。おいしいな。
肉が進まんやろ。
맛있다.
ほんと。この、ハーブとソーセージとレモン。
아,
めっちゃ美味しい。
なんかこれレモン風味だ。
うん、そうやろね。結構しっかりレモン風味よね。
소금이 고기에 떨어지는 것보다 밖에 나가는 게 더 많네.
そうなんよ。それ意外と難しい。
양파가 진짜 맛있습니다. 어디 양파라고 했지?
淡路島やんぱ。
아와지시마 양파래요.
淡路やんぱって言ってた。
아와지 양파. 일본에서는 제법 유명하답니다.
お、来たね、あれが。
うん。うん。
진짜 맛있네.
これ。
うん。
이렇게 맛있는 양파 먹어본 적이 없다.
美味しいよね。
원래 고기, 좋은 고기는 구워 먹잖아요. 그 찌개 끓여 안 먹습니다. 이 양파도 그 된장찌개 막 이런 데 넣어가지고 먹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요거도 구워 먹어야 돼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양파라고. 아, 그런 게 또 있구나. 뭐든 이 좋은 재료는 구워 먹어야 되네. 오늘 진짜 소세지 파티네.
うん。
요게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못 먹겠다.
うおー、
와, 거의 막 물총같이 튀나가네.
セーフセーフセーフ。危ない危ない。ここまでいったよ。
와, 안에 저 육즙이 얼마 많이 들어있으면. 와, 피망 움직입니다. 이 보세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움직여요. 보세요, 보세요.
はい。
피망 지 알아서 움직입니다. 와, 이 좀 진기한 광경인데. 오, 보세요. 저는 탈락했습니다. 소세지 4개 결국 먹지 못하고 피망, 양파 남기고. 리틀조 오늘 저 수영 갔다 와가지고, 그러고 아까 저 축제 가가지고 또 많이 걸었잖아요. 많이 피곤했나 보네. 이거를 제가 조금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 오늘 많이 걸었네. 축제 가서도 걷고 슈퍼 가서 또 걷고 많이 피곤했는데 제가 이 헤아리지 못하고 옆에서 계속 먹어 먹어만 얘기해가 좀 지쳤나 봅니다. 소세지 요 굽는 소리를 들으시면서
めっちゃ美味しそうな音だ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18만 달성, 예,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게 됐네. 울퉁불퉁하게 막. 아까 먹은 건 좀 덜 구웠네. 그러면은 좀 더 구워가지고 했었어야 됐네.
肉とかいっぱい置いてあったっけね。今ほら、これしかないやん。
맞네. 신경을 못 썼네, 소세지에.
<laughs> みやーん。
하여튼 오늘 저 리틀조에게도 신경을 못 쓰고 소세지에게도 신경을 못 쓰고 하여튼 오늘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빠이빠이. 자, 이제 씻으러 가자.
バイバイ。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이제.